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혜원클린 KF94 대형 마스크는 착용감이 우수하고 맡고 싶은 냄새가 없어요. 대용량 지퍼백 포장으로 쓰레기도 줄일 수 있어 환경에 도움이 됩니다. 기관지에 민감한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탐사 KF94 마스크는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며 착용감이 우수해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아요. 미세먼지와 바이러스 차단 효과도 탁월해 일상생활에 안전하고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지속 사용 의향이 높으며 가족과 공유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탐사 KF94 황사방역 마스크는 뛰어난 가성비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대량 구성이어 가격 부담이 적고 미세먼지 방어에 효과적입니다. 개별 포장이 없어 다소 불편하지만 충분한 품질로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. 이 위입니다. 탐사 데일리 마스크 KF94는 고차단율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겨울 필수 아이템입니다. 대형 사이즈와 세련된 블랙 색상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코멧 KF94 보건 마스크는 편안한 착용감과 새로운 디자인으로 인기 제품입니다. 대형 사이즈로 다양한 얼굴형에 잘 맞고 숨쉬기 편해서 재구매율이 높습니다. 블랙 컬러로 스타일리시하며 경제적인 대량 구매가 가능합니다.